안녕하세요. 자, 지금 또 어머니랑 여동생이 투썸 케이크를 먹고 싶다고 해서 투썸 케이크 일본에 포장할게요. <laughs> 할 수 있을까나? <laughs> 만약에 공항에서 안 된다고 하면은 좀 난리 난데.
다 먹고 가야지.
<laughs> 혼자서요?
어.
아니면 캐리어 안에
캐리어 넣어서 가면은 못 먹는다니까 유스케.
박스 안에서 좀 <laughs> 사고가
사, 사고 수준이 아니고 통째로 못.
<laughs> 원현이 없는 느낌이요. <laughs> 자, 일단 투썸을 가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케이크를 예약, 예약했는데요. 오. 혹시 몇 시간 그나마 가져갈 수 있어요? 냉장고 없이.
냉장고 없어도 괜찮을 거예요. 현금 영수증 하시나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초는 따로 몇 개 드릴까요?
세 개 주세요.
세 개요. 예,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그냥 오늘 상온에 잠깐 둬도 상관없죠.
흔들리면 안 돼요. 어, 역시.
너무 당연한. <laughs>
<laughs>
투썸이 케이크가 고정이 잘 돼 있나?
네. 감사합니다.
식사하시면 아메리카노 드리고 있어서 다음에 가져오시면
네, 아메리카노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아, 진짜 흔들리면.
힘들면 그냥 없어.
아, 혹시 폰트 있어요? 폰, 폰, 폰트?
폰트?
폰트? 아, 그 폰트, 폰트.
폰트? 아, 이렇게 포장용 이 들고 가는 캐리어백 있어요?
이거 비닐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아, 네. 일본까지 가져가요.
일본이요?
네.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무조건 흔들리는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잤어요.
나중에 그 케이크가 잘 반 정도는 없을 것 같아. 이렇게 <laughs>
없어질 거예요. <laughs> 그냥 솜사탕 같은 느낌으로 다 <laughs> 섞어서.
다 섞어서 잡탕 느낌으로 먹어야지.
<laughs> 그럼 공항 가겠습니다.
<laughs> 벌써 사망이야. 시작도 안 했는데 과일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어.
이미 망했어요.
출발도 안 했는데.
잘 지켜줘. 오늘 밤 데자트야 이거. <laughs> 아이고요.
어, 이거 인천공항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마워요 정말.
다음에 또 보자. 배달 잘하고.
<laughs>
이 터미널 맞죠?
네, 이, 이예요. 네.
요금 칠백.
사만 이천칠백 원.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공항 도착. 오늘도 진에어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제이 터미널에 왔어요. 진짜 케이크는 가져갈 수 있을까나? 걱정인데. 아니 근데 지금 알아봤는데 케이크는 괜찮다고 쓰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고 쓰는 사람도 있는데 어느 쪽이에요 진짜? 맞답이 없네요. 맞답이 없어서 어떡하지? 이- 일단 생크림이랑 첼리, 벨리가 있는 케이크를 샀거든요. 그래서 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케이크는 가져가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은 뭔가 냉동 아니면 치즈 케이크 같은 뭔가 작은 케이크라는 느낌인데 이거 그냥 생일 케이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지? 이거 맡기거든요. 이 안에 뭘까요? 괜찮네, 괜찮네. 어, 오케이. 이걸로 갈게. 바이. 근데 아까 물어봤더니 사고 들어가는 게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맡겨서 다행이네요. 어, 생크림이 안 되나 봐. 생크림이나 과일. 아이고, 모양이 없, 없어질 것 같아. 투썸 케이크 믿, 믿고 있으니까 괜찮. 그럼 안에 들어갈게요. 자, 출국했어요. 그럼 조금 카페 가서 편집하겠습니다. 케이크는 진짜 걱정, 진짜 걱정이에요. 제가 이렇게 걱정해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은 걱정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처음으로 계속 생각해요, 케이크를. 막 오늘은 목적은 집에 가서 어머니 여동생이랑 같이 케이크를 먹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일단 편집하겠습니다. 편집. 라그리리라. 아이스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하나 있어.
가지고 가신다고?
아, 아, 먹고 먹고 갈게. 자, 그럼 일본 갈게요. 바이.
And gentlemen, we are now ready for
아, 드디어 도착. もしもし。あ、今飛行機から降りた。あとじゅうごふんぐらいかな。はい、じゃあね。 도착. 드디어 도착. 빨리 빨리. 케이크 위험해. ケーキ買ってきたよ。ミヤミヤミヤ。これ何は？ 고마워. 도착했어. 케이크도 조금 위험하지만 위험하지만 케이크買ってきたよ。투썸플레이스.
あ、振り回してきた。
え？
振り回してきた。
どうやって食べ、어, 괜찮은데? 아슬아슬. 어때요?
うん、
음.
振り回してきた。
ポークもあるよ、ちゃんと。あ。うん。맛있네. 카오스.
ブルーベリー。
ベリー。うん。うまっ。うまっ。うん。うまっ。 아침 먹을게, 아침에. 여보세요. 아. クリームしっかりしてほしかった。いきまーす。お母さん食べますか？あ。うまっ。うん。うん。ぶどうまずっ。めっちゃ種あるな。えー、ぶどうどうにかして、トゥーサムさん。まずっ。うん。スポンジが柔らかい。まじま。
음, 잘 먹었어. 고마워, 세상.
I've tried, I've really tried, but I can't keep you satisfied when you count the.